안녕하세요, 리사남입니다. 약 두 달간 피에스파이브와 xbox 시리즈 S를 동시에 사용해봤어요. 그 기간 동안 제 예상과는 다르게 시리즈 S의 구동기간이 피에스파이브보다 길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고 시리즈 S와 게임 패스의 매력은 무엇일지 함께 보시죠. 차세대 xbox 시리즈는 시스템 위치 설정을 통해 자유롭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데요. 어, 이게 왜 중요할까요? 국가별로 게임패스 게임들의 라인업이 다르기 때문이죠. 한국 지역에서 게임패스를 구독하더라도 지역만 미국으로 변경하면 미국 게임패스 라인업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방식이 계속 활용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십이 년 일월 이십구일 현재 미국 국가 설정 기준으로 약 사백여 개의 게임을 전부 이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라인업들이 그 타이틀들이고요. 과거 역대급 대작들의 작품부터 최근 발매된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 또한 Day One 서비스로 등록됐죠. 현재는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타이틀을 포함하기 이전이니 앞으로 더더욱 막강한 라인업 구축이 예상됩니다. 다만 팔십이조라는 어마어마한 투자가 이루어진 만큼 구독자에 대한 가격 전가로서 구독료 상승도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네요. 아무리 여러분들께서 게임끈이 길더라도 모든 게임들을 다 플레이해보지는 못했겠죠. 그 중에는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되는 대작 타이틀도 많고요. 게임 패스에 등록되어 있는 크라이시스, 데드 스페이스, 둠, 헤일로, 폴아웃, 기어즈 오브 워 등 과거 십 년 전에 손에 꼽을 만한 대작들이 라인업에 포진되어 있어요. 그리고 꼭 게임 패스가 아니더라도 xbox, xbox 삼백육십, xbox 원의 하이 호환 디지털 버전을 가지고 있는 유저라면 Auto 에이치디알, Frame Boost, 큐에이치디 upscaling 등이 적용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전 게임을 다시 즐기고 싶은 유저다. 근데 xbox 시리즈 S로 안정적이게 플레이할 수 있고 향상된 하이 호환을 지원한다. 아, 이건 못 참죠. 여기 보이시는 일 일차 릴리즈 작품들을 보면 대작들도 있지만 또 반대로 구입하기에는 살짝 망설여지는 작품들도 있죠. 다시 말해 혀를 대보고 결정하고 싶은 작품들이 있어요. 저는 최근 일월 이십일 발매된 익스트랙션을 약 이십여 시간 가까이 꽤 재밌게 즐겼습니다. 평점만 놓고 보자면 구매를 하기에는 좀 불확실성이 있었죠. 다행히 게임 패스 덕분에 런칭 첫날 즐겨봤는데 꽤나 뭐 육성하는 맛도 있고 쫄깃함도 나쁘지 않더군요. 이렇게 한두 달 동안 한 작품 정도만 찍어 먹어봐도 충분히 구독료를 회수했다는 기분이 들었어요. 지속적으로 라인업이 추가되고 종료되는 사실상 요즘의 스트리밍 서비스에 가깝다고 해야겠네요. 좋은 작품들이 대거 유입되는 지금 시점이야말로 더 늦지 않게 즐겨보셔야 할 타이밍이지 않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패스에는 시리즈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어요. 일 편부터 최신작까지 그대로 옮겨놓은 것도 많고요. 둠 클래식 천구백구십삼 년작부터 둠 이터널까지 이르는 작품들이 시리즈로 되어 있고요. 배틀필드 또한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이천팔 년작부터 배틀필드 파이브까지 라인업이 되어 있습니다. 뭐 당연히 기어즈 오브 워, 헤일로 시리즈 등도 뭐 잘 정리되어 있고요. 한 게임 프랜차이즈에 흘러온 역사를 고스란히 즐기고 싶은 완벽주의자 유저라면 뭐 어렵게 구작 타이틀을 구하러 다니는 일 없이 이렇게 xbox 시리즈 S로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PS5 유저로서 바라본 시리즈 S와 게임 패스의 매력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리사남이었습니다.